이제 투명 교정이라고 하는 거는 처음에 만들어졌을 때는 간단한 경우만 하기 위해서 만들었어요. 예를 들어 한 육 개월 이내만 치료해서 이가 울퉁불퉁한 거 펴시다, 또는 이 틈 사이 벌어진 거 모읍시다. 최근에는 어느 경우든지 다 된다고 이야기를 해요. 글쎄, 제가 볼 때는 진행이 제대로 안 됐었거든요. 일단 설측교정은 장치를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바깥쪽에 장치 붙이는 거를 혀가 있는 안쪽에 붙였다는 것만 차이가 있어요. 장치 위치만 바꾼 것 뿐이에요. 근데 투명 교정이라고 하는 거는 교정이 아예 차원이 다른 거예요. 저도 하긴 하는데 이런 식일 거예요. 투명한 장치를 쓰는 건데 하나의 차이점은 뺀다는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인 교정 장치라고 하면 이에 붙여놓으면 스물네 시간 붙여 있잖아요. 내가 필요할 때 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힘이 스물네 시간 가해져요. 그건 수축이나 설측이나 차이가 없는 건데, 이 투명이라는 거는 치료받는 사람이 끼웠다가 필요한 경우 빼죠. 마치 스프링하고 똑같아요. 힘을 꽉 줘서 밀어요. 그러면 스물네 시간 밀고 있으면 계속 가잖아요. 근데 중간에 스프링을 끼고 있는데 손을 떼요. 그럼 스프링이 다시 돌아오죠. 그러니까 가는 방향으로 가는 게 효과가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투명 교정이라는 게 한계가 있어요, 교정이는. 그래서 예전에는 아주 간단한 경우만 합니다 라고 해서 만들어진 게 투명 장치예요. 장치를 붙이는 교정은 어떤 증례든지 다 가능해요. 예를 들어서 위아래가 거꾸로 물린다든가, 아니면은 너무 깊게 물린다든가, 아니면 입이 나와 있다든가, 또는 이 사이가 벌어져 있다든가, 여러 가지 경우가 있잖아요. 처음부터 그런 걸 치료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으니까, 이제 투명 교정이라고 하는 거는 처음에 만들어졌을 때는 간단한 경우만 하기 위해서 만들었어요. 예를 들어 한 육 개월 이내만 치료해서 이가 울퉁불퉁한 거 펴시다, 또는 이 틈 사이 벌어진 거 모읍시다, 이 정도만 목표로 해서 만들어졌는데, 최근에는 어느 경우든지 다 된다고 이야기를 해요. 뭐 예를 들어 입이 나온 사람 이를 빼고 입 넣는 것도 효과적으로 가능하다고 하는데, 투명 교정 하다가 안 돼서 제가 장치를 붙인 경우들이 꽤 있는데, 글쎄 제가 볼 때는 진행이 제대로 안 됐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투명 교정 뭐에 대해서 무조건 안 된다라고 말하고 싶지 않고요. 만약에 그거에 신뢰가 가서 된다고 믿으면 하셔도 되고요. 투명 교정이라고 하는 거는 이 전체를 덮어요. 이렇게. 사실 이 장치가 아무리 얇아도 전체 이를 덮으면 이것도 불편해요. 그리고 이걸 끼고서 말할 때도 불편해요. 음식은 물론 먹을 수는 없고요. 그래서 끼웠다 뺐다 해야 되죠. 근데 어필을 많이 하는 이유가 내가 필요하면 뺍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권하는 거는 최소한 하루에, 원래는 하루에 열네 시간 이상이었어요. 근데 요즘은 하루에 스무 시간, 심하면 스물두 시간을 쓰라고 해요. 근데 우리가 현실적으로 스무 시간을 쓸 수가 없어요. 밥 먹는 시간, 음료수 마시는 시간, 사람 만나는 시간, 이거 끼고 하면 발음 새요. 그러면은 그 시간 동안 못 쓰잖아요. 그럼 당연히 교정치료가 진행이 안 되죠. 가능하면 오랜 시간 동안 스무 시간 이상을 낀다고 생각하면 투명교정 자체가 더 불편할 수도 있어요. 빼면은 교정치료가 안 된다는 거를 우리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
요즘 투명교정 기공료라고 해서 이 장치를 만들어주는 회사에 지출하는 비용은 투명교정 설측교정보다 몇 배 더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투명교정 비용 자체가 싸지는 건 한계가 있어요. 이거를 만들어주는 데다 의사가 내는 비용은 이게 더 비싼데 환자한테 받는 비용은 모르죠. 선생님마다 천차만별로 받으니까. 그리고 증례에 따라서 간단하게 몇 개월 걸릴 케이스는 싸게 받고 이, 삼 년 걸릴 케이스는 더 비싸게 들고 하니까, 그래서 이게 더 아마 비싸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투명교정 끼고 말하면 반짝반짝 빛나요. 어떨 때는 침이 고여 있으면 침이 보이기도 하고, 아니면 습기가 차면은 뿌옇게도 보여요. 그래서 이게 안 보인다는 건 거짓말이에요. 그리고 요즘은 이것만 끼는 게 아니고 이의 움직임을 좀 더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attachment라고 치아하고 같은 색깔의 레진 같은 걸로 이 표면에다 이렇게 여러 개 붙여요. 그러면 그게 눈에 보입니다. 뺐을 때도. 그래서 안 보이는 건 아니에요. 투명은 보이는데 덜 보이는 거예요. 제가 말했듯이 설측은 일반적인 교정치료하고 기간은 차이가 없는데, 근데 투명장치는 내가 빼잖아요. 그럼 이가 가다가 멈추거나 아니면 원래대로 돌아오죠. 그래서 내가 스물네 시간 힘을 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론적으로는 투명장치가 설측교정 또는 일반 교정보다 기간이 더 오래 걸리는 게 이론적으로는 맞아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저는 투명교정 아주 간단한 경우만 하기 때문에, 앞니만 약간 틀어지거나 사이가 조금 비었을 때만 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크게 차이는 없어요. 근데 이제 정말 복잡한 경우라든가, 예를 들어 이를 빼고 입이 많이 나왔는데 그걸 당기는 거, 투명교정으로 저는 못해요. 그리고 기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사, 오 년 이상 걸리고 효과가 그렇게 생각보다 안 뛰어나요. 저는 못합니다. 그러니까 케이스에 따라서 어떤 환자냐에 따라서 투명교정 효과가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